아쉽긴 하지만 저는
거기서 가능할까?
네, 여기까지 할래요. <laughs> 너무 더워. 저 가을에 진짜 다시 올게요. 삼십일 도 이 도는 아니야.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광교 경기대역입니다.
안녕하세요, 또영입니다. <laughs> 여기가 어디게요? <laughs> 저 일 년 전에 성공하지 못했던 광청종주를 다시 하려고 지금 광교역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형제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친구 혜련이랑 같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때 진짜 일 년 전에 와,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물 떨어져서 딱 하오고개 다리에서 포기하고 돌아갔거든요. 그래서 가을에 가야지, 가을에 가야지 했는데 <laughs> 젠장!
또 여름에 왔어.
<laughs> 또 여름에 왔습니다. <laughs> 왠지 더 늦으면은 못 올 것 같아가지고 혜련이랑 더위에 마음을 먹고 일단 물을 삼 리터씩 챙겨서 출발을 했습니다. <laughs>
결국, 결국 더 더운 날.
더 더운 날.
일 년 전보다 더 더운 날.
더 더운 날. 아, 괜찮겠죠? <laughs> 안 돼요. 뭐 일단 <laughs> 열심히 기어서라도 가보겠습니다. <laughs> 제발 너무 많이 덥지 않기를. 오늘도 화이팅! <laughs> 벌써 더운데? <laughs> 큰일 났다.
저 아까 표지판인가?
응.
그 들머리 보자마자 한숨 쉬었어요, 그냥. <laughs>
Merry go, merry go round, round with ya. In and out, then up and down, down, down. It's getting old, going around, round with ya.
일 년 전에 왔어.
Think I need some solid ground. Merry go.
왠지 형제봉으로 가기 위한 마지막 계단인 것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계단이 많았나요? <laughs> 아니, 오늘 힘든 거야. 어, 계단 왜 이렇게 많아? <laughs>
Riding in my drop top, windows down. Think I'm going crazy, looking for a sign. You and me should stop.
Stop, settle down.
형제봉이 보입니다.
Go our separate ways and never turn around. What can I do? Can play by your rules.
저는 광교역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형제봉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 사백이십 미터를 올랐습니다.
I break when I
여기에 음료수 시원한 거 팔아가지고 시원한 음료수 먹으면서 조금 휴식을 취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포카리.
언니 뭐 먹어요? 포카리? 포카리 두 개랑요.
시원하게 포카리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포카리 한 잔. 어, <laughs> 옆에 삼촌은 막걸리 드시고 계십니다. <laughs>
구독자를 모으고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시원해.
얘네, 얘네들도 찍어서 얘네들
어, 귀여워.
어.
이렇게, 이렇게.
요, 제 여기 해봐요. 좋아요.
어, 얘, 이 친구야. 이렇게요. 아잉, 무서워요. 아야, <laughs> 무서워요. 잠시만.
아니야, 이제 침 딱 쪄요. 다시.
가만히. 새야. 다시 와봐. 올 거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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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laughs> 저희는 이제 형제봉에서 이 점 사 거리에 있는 광교산의 정상인 시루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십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에이, 걸렸어. <laughs> 스틱 걸렸어. <laughs> 잠시만.
안 돼.
안 돼.
너까지 기운 빼게 하지 마.
<laughs> 출발. <laughs> 확실히 형제봉은 지역 주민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형제봉에서 광교산 가는 곳부터는 거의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아이고, 여기 근데 계단이 진짜 많이 있어요. 계속 계단입니다.
와, 너무 시원하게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진짜 감사하다. 와, 시원해. 오늘 서울 날씨가 삼십일, 이 도 정도 되거든요. 어제 폭염주의보였는데 혜련이랑 둘이서 이제 오늘을 대비해서 가볍게 인왕산을 가자 해서 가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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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더웠어요. 그래서 와, 어떡하지, 내일 광청종주 하는데 와, 진짜 덥겠다 하면서 마음에 좀 각오를 하고 왔거든요. 근데 다행히 여기는 그늘이 진짜 많아가지고 와, 거기다 지금처럼 이렇게 와, 시원한 바람까지 붑니다. 와, 이거 나 오늘 진짜 청계산 <laughs> 넘어가겠다 진짜. 아, 오늘 날씨가 도와주네. 아, 너무 시원해요. 이 정도 바람만 진짜 불어도 너무 좋네요. 아, 시원해. 아, 역시 산에서 맞는 바람은 진짜 너무 시원해요. 와, 너무 좋다. <laughs> 좋아. 이제 광교산까지 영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광교산 가서 정상을 찍고 백운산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교산으로 가는 영 점 일 킬로미터, 육 점 칠 킬로미터, 상승고도 칠백을 올라서 광교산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 아이스크림 하나 봐요. 예전에 없었는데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오, 뭐 먹지? 오, 나는 스크루바. 저는 스크루바를 하나 샀습니다. 예전에 왔을 땐 여기에 아이스크림 없었는데 오늘 오니까 아이스크림 생겼네요.
조심하세요.
음, 너무 시원해. 음, 음,
짠 할까요?
음.
짠. <laughs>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백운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백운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고고! 백운산 가서 점심 먹을 거예요. 어라, 어라. <laughs> 산행거리 팔 점 칠 킬로미터 팔백이십 미터를 올라서 백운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아까 전에 올 때 편의점에서 요거 햄버거 하나 샀거든요. 시간 더 늦어지기 전에 햄버거 하나 먹고 바라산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치킨버거. 양념치킨이에요. <laughs> 음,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진짜 멕시카나 양념치킨 맛난다. 아, 시원하다. 점심으로 햄버거 하나 뚝딱 하고 이 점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바라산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라산이 저 예전에 왔을 때 여기 백운산에서 이렇게 바로 여기 사이에 나 있는 여기 데크 나무 계단길로 내려가면 되는데 몰라서 앞으로 쭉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 여기서 제가 알바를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내가 절대 잊지 않으리라 <laughs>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백운산을 등지고 바로 바라산으로 출발합니다. 고고! 백운산에서 지금 바라산까지 일 킬로미터 넘게 지금 계속 하산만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또 더 올라가려고 <laughs> 이렇게 하산만 쭉쭉 할까요? 계단수 백칠 개.
바라산 영 점 칠 킬로미터 푯말이 보였는데요. 그때부터는 이제 하산 끝, uphill 시작입니다. 두둥 두두두둥. 그때 기억이 그래도 바라산은 그렇게 힘들지 않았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 다음에 우담산이 엄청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이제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바라산으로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고고! 어, 다 온 것 같다. 뭔가 정상의 느낌. 오예! 오, 바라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지금 산행은 십일 킬로미터 했고요. 상승은 구백오십 올랐습니다. 바라산, 어, 여기 조망이 트인다. <laughs> 그럼 이제 바라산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우담산을 향해서 고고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 진짜 우담산 올라갈 때 경사도가 되게 높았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그런 말 안 하는데 그때 힘들었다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아, 오늘은 과연, 오늘은 지난번보다 속도를 더 천천히 가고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긴장되네요. 그럼 우담산으로 고고싱! <laughs> 누군가가 이렇게 정성 있게 써놓은 거야.
It's calling for you. Ooh, the world, the world, the world. It's calling for you. Yeah. The world, the world, the world. I don't want you to
어이? <laughs>
<laughs>
leave, but what you need is something different.
어, 장갑이 너무 귀엽다.
I don't like how this ends, but I pretend my tears are hidden.
여기 휴대폰 지금 계속 안 터져가지고 멈추나 보다.
Who am I to tell you no, to beg you, baby, please don't go.
여기다, 여기다.
You keep chasing highs and I'll be fine from a distance.
바라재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길이 진짜 그때 힘들었어요. 지금 벌써부터 저 경사도가 보입니다, 제 눈에는. <laughs> 여기서부터 일 점 일 킬로미터만 가면은 우담산, 바라산 도착합니다. 하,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이제 다리까지 얼마 안 남았다! 화이팅! <laughs> 가자!
귀엽다. 종주 꿈나무. 와, 안녕하세요. 와, 끌고 가서 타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네. 아, 진짜 신나겠다. 아, 와, 멋있어요. 와. 오, 다 왔다. 우담산 바라산 사백이십오 미터. 와. 와, 우담산 바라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올 때는 진짜 엄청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마음을 먹고 왔었고, 그리고 그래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고 계속 조금 천천히 체력을 유지하면서 왔어요. 그랬더니 오늘은 그래도 올 때 굉장히 좀 수월하게 왔습니다. 지금 현재 산행은 십이 점 오 킬로미터 했고 상승은 천백오십 미터 올랐습니다. 와, 아유, 괜찮네 이제. <laughs> 여기서 조금 휴식을 취하고 나서 하오고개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나를 좌절하게 만들었던 하오고개. <laughs> 오늘도 등장한 저의 고고꾸러미입니다. 오늘 진짜 먹을 거 진짜 엄청 가득 갖고 왔거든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먹었습니다. 지금 조금 조금 먹고 안 먹어서 뭐 먹지? 붕어빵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 도너츠도 있어요. 뭐 먹을까요? 음, 붕어빵. 붕어빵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하오고개로 출발합니다. 지금 현재 산행 십사 점 일 킬로미터, 상승고도 천이백십 미터 올랐습니다. 하오고개를 지나가고요. 이제 여기 제가 지난번에 <laughs> 실패했던 하오고개 육교 다리를 건넌 다음에 국사보도로, 아이고, 국사보도이래. 국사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국사봉이 진짜 진짜 힘들다고 하는데 과연 두둥두둥 <laughs> 안전하게 내려가 볼게요. 다리 다리.
와, 저 이제 일 년 만에 다시 하고개 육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산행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산행을 했고요. 천이백십 미터 올랐습니다. 와, 맞다! <laughs> 저를 좌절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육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저 오늘은 여기 지나갑니다. 출발! 진짜 초입부터 경사도가 엄청 빡세네요. 계단이 하나하나의 단 차이가 엄청 높습니다. 와, 경사도 미쳤다 진짜. 와, 이렇게 지금 와, 일 킬로미터 더 가야 된다고? 와, 와, 응차, 영차, 영차. 국사봉까지 이십 분. 오예. 와, 국사봉까지 이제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요것만 딱 이렇게 올라가면 끝인가 봐요. 거뜬하네. 사백 미터쯤이야. 와, 잘 올라갈 수 있지? 올라가서 소세지 먹을 거예요. 조금 올라오는데 허기지더라고요. 오, 경사도가 진짜 생각보다 더 빡셌어요. 후. 지난번에 보지 못했던 국사봉을 일 년 만에 드디어 만나러 갑니다. 하나, 둘, 셋, 뿅! 아, 저는 드디어 국사봉에 올랐습니다. 일 년 만에 드디어 올랐어요. 지금까지 산행은 십육 점 이 킬로미터 진행을 했고요. 상승 고도는 천오백사십 올랐습니다. 와, 여기서 소세지 하나 냠냠하고 이수봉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수봉까지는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 아유, 식은 죽 먹기지. 소세지 하나 먹고 출발할게요. 신난다. 와, 이거 진짜 신나네. 으이, 국사봉! 짠! 진짜 올라가는데 진짜 배고프더라고.
이제 이수봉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그럼 또 남긴 했지만 그래도 큰 건 끝났으니까. 할지 이수봉으로 고고싱! 이수봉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어라, 왜 자꾸 내려갔지? 자꾸 내려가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자꾸 내려가네요? 아씨, 그러면 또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영 점 육 킬로미터 동안 신나게 내려왔는데 이제 다시 오르막 구간입니다. 영 점 구 킬로미터 정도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저희는 이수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십칠 점 육 킬로미터 산행을 했고 천육백칠십 미터 올랐습니다. 와, 이제는 근데 진짜 조금 힘에 부쳐. 그치? 음. 이제 다리가 좀 무거워진 게 느껴집니다. 와, 근데 이제 진짜 어려운 구간 거의 끝났기 때문에 하, 빨리 하산해서 집에 가고 싶네요.
음, 나 냉면 먹고 싶어 또.
와, 어, 시원한 거 먹고 싶어. 내려가서 먹자. 와, 이제 여기서 오 분만 쉬고 저희는 만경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발가락에 불이 납니다. 헐, 미쳤다. 헐. 만경대 가는 쪽이 폐쇄돼가지고 우회라고 되어 있었는데 완전 암는 구간입니다. 아, 아, 이제 좀 끝나가나 했는데요. 아휴, 가봅시다.
여기는 만경대 능선이고요. 이제 매봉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와, 저기 뭐죠? 아니, 저희 오는데 그 우회길이 막혀 있어가지고 일단은 압록 구간을 탔는데 그게 알고 봤더니 만경대 능선이더라고요. 근데 만경대는 보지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와서 봤더니 지금 여기는 혈읍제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위험해요. 와, 진짜 위험했다. 그 몇몇 구간이 이게 돌 위에 물도 있어가지고 아, 너무 미끄러져가지고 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왔습니다. 와, 이제 여기서부터 매봉까지는 십이 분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어서 매봉 찍고 집에 가고 싶다. 와, 가자. 와, 와, 다 왔다. 매봉이다. 와, 매봉 도착했습니다. 짠! 어, 매봉까지 십구 점 구 킬로미터, 총 상승은 천팔백칠십팔 미터 올랐습니다. 아, 원래 여기서 저희가 옥녀봉을 찍고 하산을 하려고 했는데, 아, 지금 뭔가 산이기 때문에 해가 조금 더 빨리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혜련이랑 얘기해봤는데 그냥 저희는 옥녀봉은 찍지 않고 바로 저희는 하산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그래도 매봉까지 왔다니, 와, 해냈다! <laughs> 옥녀봉은 얼마 전에 또 저희 둘이 같이 온 적이 있었어가지고 그걸로 그냥 대신하는 걸로. 와, 진짜 축제를 끝낸 기분입니다. <laughs> 이제 진짜 안전하게 원돌골 방향으로 하산을 해서 저희는 이제 청계산역으로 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해냈다! 야! <laughs> 안녕.